예, 이제 짚은 다 옮기고, 이제 좀 낮춰라. 가야 돌 때는 낮춰라. 예, 이제 보리하고 연맥을 혼파합니다. 혼파. 어, 다행히 친구가 도와준다 해서 비료 살포기로 트랙터 부착형으로 메고 칠라니까 그것도 힘들어 가지고 다행히 오늘 친구 오전에 일 보고 오후에 이제 내가 짚을 다 옮겨 놓, 놓고 파종 한 여덟 보루구 정도 심을 예정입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시금치를 갈았습니다. 풀도 많이 남고 그랬어. 어. 헛, 헛, 헛고 나서 이제 로타리지 한번 하고 나중에 보리비트기 가지고 물길 한번 내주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작년에 요 시금치 잘 됐는데 내가 물을 대 가지고 병이 왔다 해가지고 오십만 원 보상을 해줬습니다. 백만 원 주라 했는데 오십만 원 남았는데 투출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. 근데 올해도 어김없이 또 병이 왔습니다. 뭐 물론 물을 떼놓고 내가 실수로 깜빡 해잡이고 간 내 잘못도 크지만은 그래도 한편으로 또 같은 농사 짓는 입장으로서 너무 많은 돈을 주라 해가지고 작년에 또 시금치 값이 워낙 좋아 놓으니까 또 그렇게 밖에 될 수는 없었는데 일단 오십만 원 가지고 무마를 하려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것도 또 집에 형님 친구분인데 하여튼 <clears throat> 퇴비 살포기에
저쪽 끝에 물이는 안 갔다.
아, 물 있는데 안, 안, 안 가도 된다. 그래도 해놓자. 그래도 해보자. 아, 물 있는데 가지 마라. 잘하고 있네. <laughs> 예, 마늘 연구소 밑에 있는 어, 한 보루짜리 천평짜리입니다. 예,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옛날에 처음에 할 때는 여기 마늘 축제 할 때 여기 주차장으로 쓴다고 다지고 하고 막 그래가지고 논이 완전 농사 지을 때마다 내가 억수로 힘들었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마늘 축제를 여기서 안 하고 읍내 성내에서 하니까 이제 논이 좀 많이 골라주고 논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이거 시금치도 한번 갈아봤는데 노랑깨도 안 되더라고. 근데 이거가 일조량이 좋기 때문에 내년에 한번 혹시 또 오래 해가지고 조금 더 되면은 포크레인 갖고 언덕 밑을 째가지고 시금치도 한번 갈아볼 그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요 풀이 나가 스무 개 정도 이거 나오고 오늘 올해 집도 저게 저렇게 나왔는데 이 풀도 좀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그래서 시금치 좀 많이 갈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하튼 후다닥 해놓고 저 우리 친구 시금치가 안 좋아가지고 종자가 한 봉, 한 세 봉 정도, 세 봉다리 정도 누가 또 준기 한 봉다리 반이 있고 제가 어제 파종 남은 게 또 한 봉다리 반이 기계에 있어 가지고 로타리를 다시 갈아 엎어 가지고 다시 시금치를 갈, 갈기로 이렇게 합의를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때요 하고 난 다음에 로타리질 하기 전에 시금치 논부터 갈아주고 그렇게 저희를, 제의를 받도록 그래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요즘에는 어디를 가나 저 태양광 때문에 오늘도 전화를 또 받았습니다. 태양광 하라고. 어, 저기는 이제 산림조합에서 건물을 사가지고 어, 태양광을 넣는가 봅니다. 예, 이제 세 보루 끝에 한, 두, 세, 네 보루 끝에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반 했습니다. 반. 그래도 메고 치는 것보다 훨씬 옳습니다. 뭐, 이제는 뭐 복불복입니다. 남은 나는 기고 안 나면 안 난 만큼. 또 밤, 또 봄에, 봄에 또 파종해도 안 나는 데는 또 그래도 같이 깁니다. 날이 따뜻해 가지고 빨리 로타리 흙만 덮어놔면 갈아 빨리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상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라이그라스 하고 유년보리, 가시락이 없는 유년보리 하고 나서 로타리질 하고 있습니다. 중속 사 단을 넣고 달립니다. 요거는 막 흙만 살짝 덮어준다는 개념으로 로타리질을 하기 때문에 대충 흙만 덮어주면 됩니다.
그 다행히 엊그제 비가 온다 했는데 많이 안 와가지고 시금치 파종이랑 라이그라스랑 사이 아, 이번 주 내로 다 만칠 수 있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근데 오늘 너무 따뜻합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파종을 해가지고 부화를 해가지고 덮고 있습니다. 빨리 하루라도 빨리 싹을 틔우기 위해서. 마늘 연구소 밑에 라이그라스 아, 파종한 놈 로타리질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조금 흙을 많이 덮어주면 보리가 있기 때문에 보리는 흙을 안 덮어주면 나질 않습니다. 그래서 보리 배터기로 한번 하긴 할 텐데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조금 흙을 많이 덮어줍니다. 이상입니다.